와, 드디어 boat로 호수를 한가운데로 나왔어. 나 이런 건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. 네, 정말 안 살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자기야, 괜찮네. 멀미 안 나는데? 좋은데? 오, 좋다. 이렇게 한가운데로 왔어. 참 기차 소리 나네. 기차 저 멀리 기차 지나가고 있어. 이거 의외로 괜찮다. 물 한가운데로 나오니까 좋은데? 노를 저어라, 노를 저어라. 안 되겠다. 모터를 사야 되겠다. 400불 쓰자. 500불? 너 모터를, 이거 모터 사야 돼. 이거 누가 노 젓고 있어, 이거. 좋다. 어? 누구 있어?
오리 있어, 오리.
오리. <laughs> 내가 어제 오리 골프공으로 <laughs> 딱 맞췄는데 내가 정말 실력이 없었으니 망정이지. 안 그래서 그 오리 죽었어. 아, 좋다. 운전 잘하시오. 나 떨어지면 죽습니다. 오, 그 노래 어떻게 부르는 거지? 노를 저어라? Row, row, row your boat. 그건가? 아, 좋다. 자기 너무 뜨거워서 큰일이다. 나는 띵호한데. <laughs> 아, 저거 paddle board가 되게 빠르다. 저 두 사람 벌써 저기가 있어. 여자, 남자. 아, 엄청 빠르다. 자기가 빠르게 온 거야? You don't know? I don't know. 저 섬에 가서 저렇게 저렇게 쉬고 있구나. 어? 좋다, 좋다, 좋다.
이게 자유로운 노지는 거지.
낚시를 해보시겠대요. 낚시를 해보세요. 아, 좋다.